물리학자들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기본적인 물리학의 입자가 not A but B 얼른 찾아볼까요? Not A but B 얼른 찾아볼까요? 이것도 되게 쉽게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아닌 거 한번 읽어볼까요? 물리학자입니다. 물리학자. 물리학자는 물리학 기본적인 입자가 작고 고체고 지속하고 시공간에 위치한 상식의 입자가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이게 아니래요. 아닌 애들. 그럼 오히려 사실은 섞여 있는 애들이라고요. 입자나 파동이. 입자와 파동이 섞여 있는 애들이라고. 모호하게 분포된 한 지역에서. 이렇게 됐죠. 자, 여기 주어 누구였다고요? 물리학자죠. 여러분들 2, 3, 4, 5 읽으면서 주어 누군지 한번 찾아보세요. 아, 1번부터 읽으셔도 돼요. 주어가 누군지 한번 찾아볼래요? 주어가? 이거 물리학자거든요. 물리학자. 주어예요, 주어. 자, 이렇게 됐어요. 됐죠? 요게 38이죠. 정답이 5번일 것 같아요. 1번의 주어 common sense 상식. 2번의 주어 철학. 상식의 철학. 그러니까 상식인 거죠. 3번 그들이니까 읽어보면 철학이라는 거 알 테고 이따가 다시 읽을 거니까 철학. 그런데 과학. 그치? 그러면 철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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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식의 철학 이야기 나오다가 과학 이야기 나오려면 but 한번 나오고 그러니까 4번 제거. 그럼 갈 데는 어디밖에 없어? 여기. 일단은 이렇게 과학은 일반적인 물체나 세상에 있는 행위자들을 상식과 다르게 개념화시킵니다. 과학은 상식과 다르게 개념화한다. 이 얘기인 거죠? 다르다. Where이 이제 반면에라고 하나 추가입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라고요. 상식은 우리에게 확실히 얘기해 줍니다. 상식이 주어예요. 상식이. 견고한 나무 테이블이 있다. 우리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물리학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미세한 입자의 격자가 존재합니다. 표현법이 다르죠? 근데 그 입자들은 비교적 텅 빈 공간의 큰 지역에 간간히 끼어 들어가요. 이 입자들이. 이렇게 설명하는 방식이 다르다고요. 또 반면에니까 여긴 답이 될 수 없겠죠. 똑같으니까 논조가.
상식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성적인 행위자는 act on, 뭐에 따라서 행동한다? 신념과 욕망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반면에 과학자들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뇌가 뭐야? Brain event, 뇌에 일어나는 사건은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 나왔다. 동사 앞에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왜 what 아니야? 자동사지. 그럼 선행사가 얘가 되는 거잖아. 아까 그 문법. 그치? 그들의 행동을 유도했던 뇌 사건이 일어났다고 이야기한다. 두 개가 다르다. 상식에 있어서의, 상식 분야에 있어서의 철학적 옹호자는 묵살하지 않는다. 과학을. 과학을 무시하지 않는데. 그럼 과학을 존중한다는 거지? 음? 자, that이니까 way를 수식해 주겠지? 그들은 누구야? 철학의 옹호자, 상식의 옹호자들. 철학의 상식의 옹호자들은 실재론에 반하는 형이상학을 묵살하는 방식으로. 그러면 형이상학을 인정 안 하는 게 과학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반실재론자들의 형이상학을 dismiss, 무시하는 방식으로 과학을 묵살하지 않는다. 그럼 결국 과학을 존중해 준다는 거야. 결론은. 됐지? 그들은 전형적으로 주장한다. 양립 가능성, 과학과 상식의 양립 가능성을 위해서에 대해서. 그럼 양립 가능성이니까 무시하지 않는 거니까 똑같이 가는 거지. 묵살하지 않는 걸로. 맞지? 그런데 뭐라고 주장하는 거냐면 상식이 이야기하는 테이블은 겉보기는 다르지만, 겉은 다르지만 동일하다고. 물리학이 이야기하는 테이블과 이렇게 주장한다고. 그럼 양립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잖아. 맞지? 그런데 피상적인 지식, 현대 과학의 피상적인 지식은 우리가 알도록 해야만 한다. 암만 철학이나 이런 상식이 우리에게 과학하고 양립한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현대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우리가 알게끔 해줘야 돼. 이러한 양립 가능성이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고. 문제가 있다고. 그러니까 얘랑 내용이 뒤집히니까 여기도 아니야. 정확하게 뒤집히니까. 그래서 얘가 여기로 쏙 들어가면 된다고. 그래서 과학은 과학자들이 말할 때 이렇게 상식이 말하는 이거는 안 돼. 이렇게 된 거야 라고 설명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이 몇 번? 5번이 되는 거라고요. 됐죠? 예.